네, 홍삼 정과를 준비했습니다. 흡수가 쉽게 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여러분 굉장히 부드러워요. 입안이 싹 개운해지는 그런 느낌. 그래서 어제 저도 남편한테 우리 그동안 홍삼 잘못 먹은 것 같은데? <laughs> 이러면서. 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윤희입니다. 우리가 산속에서 귀한 보물을 찾았을 때 외치던 말 기억하시죠? 바로 신봤다 하고 외치게 되는데요. 오늘 광화문몰에서 여러분들께 아주 귀한 보물 찾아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네, 우리가 몸은 하나인데 해야 할 일은 산더미 같을 때, 정말 체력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시는 분들 오늘 방송에 오시기를 정말 잘하셨습니다. 저만 해도요, 체력이 이렇게 뚝뚝 떨어지는 날에는 뭔가 한 번에 먹고 확 좋아지는 거 없나 이런 생각할 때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런 분들은요, 즉각적인 효과를 나타내기 위해서 에너지 드링크, 이런 홍삼 음료로 많이 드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빨리빨리 우리 몸에 들어오는 음료는요, 다시 배출되기 마련입니다. 그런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대동 고려삼 홍삼 정과 같은 경우에는요, 천천히 우리 몸에 흡수가 쉽게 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동안 드셨던 정말 홍삼에 쓰디쓴 거 참으면서 드시고 먹기 싫은데 할 수 없이 드셨던 그런 홍삼과는 전혀 결이 다릅니다. 특히나 우리 광화문몰에서 오늘 49,000원이라는 정말 파격적인 금액으로 여러분께 홍삼 정과를 선물처럼 드리는 시간이니까요. 놓치지 말고 꼭 구매하세요. 사실 이 홍삼은요, 이 안에 들어있는 성분이 정말 중요한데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사포닌이라는 성분이에요. 우리 대동고려삼 홍삼 정과 같은 경우에는 원물 그대로의 형태가 그대로 보존되어 있기 때문에 쉽게 꺼내서 드실 수 있는 간식이기 때문에 더 좋아하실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정과 같은 경우에는 한꺼번에 단일 포장이 되어 있는 경우도 많은데요. 지금 이렇게 낱개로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낱개로 포장이 되어 있어서요, 빼빼로 홍삼이라고도 이제 애칭이 불려져 있어요. 그만큼 너무 간편하기도 하고 또 위생적이기도 하다고 하는데 제가 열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상자 속에서 홍삼 한 뿌리가 그대로 나옵니다, 여러분. 자, 보세요. 뿌리부터 줄기까지 그대로 살아있는 거 여러분들 보이시죠? 가격이 4만 원대이기 때문에 혹시나 하고 원료에 대한 걱정을 하실 수도 있으신데요. 금산에서 6년 이상 재배해서 깨끗하게 세척해서 만들어낸 정과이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개별 포장으로 진공 압축을 했어요. 그래서 좀 작게 보이시죠? 사이즈가 조금 작게 보이시죠? 하지만 이렇게 여기 간편하게 이지컷으로 뜯는 곳이 보이세요? 그래서 이렇게 그대로 열어서 우와, 드디어 나옵니다. 네, 6년 이상 키운 우리나라 홍삼의 자태예요. 자, 이렇게 통째로 그냥 드셔도 되지만요. 또 먹기 좋게 잘라서 드셔도 상관이 없어요. 자, 이렇게 눈으로 보셔도요, 굉장히 꾸덕한 그런 느낌을 보실 수가 있고요. 홍삼의 쓴맛보다는 우리가 한방차를 달일 때 나는 그 은은한 향 있죠. 그런 향이 먼저 코로 들어오거든요. 여러분 굉장히 부드러워요. 생각보다. 왜냐하면 홍삼이 인삼이기 때문에 좀 질길 수도 있지 않을까? 좀 퍽퍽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했거든요. 굉장히 부드럽고요. 이에 닿았을 때는 쫀득쫀득한 식감. 우리가 젤리하고 비교했을 때는 젤리는 이에 들러붙잖아요. 이 아이는 인삼, 홍삼의 원물이기 때문에요. 이에 들러붙게 끈적거리지 않습니다. 부드러우면서도 쫀득하게 씹히는 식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우리 식탁 위에 올려놓으셔도 괜찮고요. 탁자 위에 올려놓으셔도 될 것 같고요. 먹기 좋게 잘라서 작게 작은 통에 담아가지고 운전하실 때 드실 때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먹고 났을 때 그 끝에 쓴맛이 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데요. 정말 쓴맛은 하나도 느껴지지가 않아요. 이렇게 작게 조각내서 우리 아이들 입속에다가 쏙쏙 넣어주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는 여러분 브랜드, 인지도 이런 거 생각하시지 마시고요. 정말 홍삼의 원물 그대로 얼만큼 이 홍삼의 효능이 나타날 것인지를 고민하실 때입니다. 한 번 더 먹어볼게요. 이렇게 여러분들 쉽게 드실 수 있어야지 꾸준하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맛이 없으면 못 먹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러분 홍삼은요, 영양 덩어리이기 때문에요, 보관이 굉장히 용이해야 됩니다. 요즘에 파우치에 들어있는 것들이 많다 보니까 쉽게 실온에 보관하라고 이야기해요. 하지만 요즘같이 이렇게 더운 날씨에는요, 금방 팽창돼요. 그래서 다시 먹으려고 보면 냄새를 맡았을 때 변질됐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전량을 다 폐기한 적도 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들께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 홍삼 한 뿌리를 정말 그대로 그대로 이렇게 진공 압축해서 만든 홍삼 정과입니다. 네, 홍삼은요, 체내 흡수율이 굉장히 높다고 알려져 있는 식품이에요. 자, 이 체내 흡수율을 높이기 위한 방법이요, 바로 홍삼 정과로 만든 거예요. 이 홍삼으로 정과를 만드는 과정에 비밀이 숨어져 있다고 하는데요. 우선 충남 금산에서 6년 이상 키운 인삼을 재배해서 깨끗하게 세척하고 말립니다. 그리고 찌고 말리는 과정을 반복하게 되는데요. 그 과정에서 사포닌의 강력한 성분이 한 번 더 나온다는 거예요. 그리고요, 이 사포닌의 성분뿐만 아니라 우리가 천천히 나이 드는 것, 요즘에 저속노화, 또 slow aging 이런 것들이 건강 키워드로 자리 잡고 있잖아요. 자, 내 나이가 늙는 것은 너무나 당연해요. 하지만 내 나이보다 많아 보이면 그것만큼 속상한 일이 없고 포기할 수가 없죠. 노화를 늦춘다는 건요, 우리 몸속에 있는 세포들 있죠. 나쁜 세포들을 파괴시키는 거예요. 그런 성분들이 들어가 있고 그런 물질들이 들어가 있는 이 홍삼 정과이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나이가 들수록 더 건강해지고 활력이 넘치는 그런 생활을 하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찌고 말리는 과정이 지나가면요, 벌꿀을 입히는 과정에 들어갑니다. 벌꿀을 입히는 과정이요, 하루 이틀 그냥 아니에요. 최소 3일 이상, 3일 이상 이 벌꿀에 충분히 절여진 정과를 이렇게 또 깨끗하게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개별 포장해서 이렇게 한 뿌리로 만든 거예요. 원물 그대로 통째로 들어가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 정말 내가 건강을 생각해서 홍삼을 먹겠다, 내가 제대로 홍삼을 먹고 좀 효과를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대동 고려삼 홍삼 정과로 함께 하시면 됩니다. 오늘 금액 자체도요, 49,000원. 한 개당 여러분 그러면 4,000원 꼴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가격적인 부담 때문에 그동안 비싸서 못 먹겠다 하고 망설이셨던 분들 많으시죠. 오늘은 망설일 필요가 없으세요. 그래서 정말 의미 있는 날 여러분들 부모님께 선물해 보세요. 왜냐하면 우리 부모님들은요, 이 홍삼 정과 만드는 과정을 잘 알고 계신 세대예요. 그래서 이 귀한 홍삼을 이렇게 자녀들에게 선물을 받으면요, 진짜 건강 회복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 홍삼 정과는요, 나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을 모두 지켜주는 그런 식품이다 보니까 걱정하지 않고 여러분들 마음껏 드셔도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은요, 홍삼정, 홍삼 진액 같은 걸 보면 뚜껑을 열어서 최대한 빨리 드시라고 되어 있어요. 하지만 홍삼도 우리가 매일 먹는 데는 한계가 있잖아요. 그래서 먹다가 보면 중간쯤 됐을 때는 계속해서 공기가 닿고 또 수저가 접촉되고 하다 보면 위생적으로 나중에 절반 정도 먹었을 때는 못 먹겠다 해서 그대로 그냥 버려지는 경우가 너무나 많거든요. 그런데 우리 대동고려삼 홍삼 정과 같은 경우에는 그럴 일이 없죠. 정말 남김없이 먹게 됩니다. 자, 이게 뿌리부터 위에 있는 줄기까지 한 뿌리가 그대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의심할 필요가 없죠. 내가 눈으로 확인하면서 드시는 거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렇게 식후에 또 간식처럼 드시기에도 너무너무 좋지만 뭐 운동 가시기 전에 약간 너무나 공복인 상태에서 운동하면 우리가 힘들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또 한번 이렇게 딱 드시고 운동하시고 또 산책 가시고 그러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 건강은요 단번에 좋아지길 바라는 욕심보다 매일매일 천천히 꾸준히 챙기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지금 대동 고려삼 홍삼 정과로 신맞다 외치시고요. 지금 바로 건강한 하루를 시작하세요. 감사합니다.